영 점 일사 퍼센트 네이처스탁 티비입니다. 오늘의 IT 및 특징 종목이 되겠습니다. IT 관련된 종목하고요. 그리고 그 밖에 새롭게 등장한 종목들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삼성전기입니다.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들어왔고요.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기관은 사 일 연속 매수하고 있고요. 삼성전기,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차트입니다. 바로 요 차트입니다. 오선이 꺾어지는데, 오선이 꺾어지는데 단봉으로 딱 붙여놓으면 오선이 꺾어지고, 바로 이 꺾어지는 순간 오선과 이십일의 이격이 이격, 그러니까 벌어지려고 하는 순간 매수를 하면 확 벌어진단 말이에요. 바로 요런 지점이죠. 요런 지점. 그래서 이렇게 매-, 갔다가 실패를 했지만 이건 조정이 짧았기 때문에, 조정이 짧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오른 다음에 바로 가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 번 빠졌다가 지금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서 기관과 외국인 동시에 가고 있고요. 십사만 팔천오백 원을 목표로 가고 있는데 주봉을 보면 바로 여기가 십사만 팔천오백 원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이전 하면 아직까지 요 지점, 딱 그 지점에 지금 걸려 있거든요. 십사만 한 이천, 사천 원이니까 한 사, 오천 원, 십사만 오천 원 정도가 지금 일단은 매물벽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미 전고점이 있기 때문에 이 고점 십사만 팔천오백 원, 십사만 팔천오백 원을 이번 주에 돌파할지 안 할지는 옆으로 봐야 됩니다. 오 분봉 보겠습니다. 그냥 장 끝 무렵에 바로 그냥 올려붙였네요. 그러니까 삼성전기를 계속 보고 계셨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잘 보이시죠? 오 분봉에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두 시 이후에 제가 매매 기법 늘 말씀드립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모일 때까지 기다려라. 장중에 열 시부터 두 시까지는 할 필요가 거의 없다. 기다렸다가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바로 그 두 시 이후에 매매 기법이 되겠습니다. 삼성전기 관심 있게 계속 보시기 바라고요. 에스티아이입니다. 에스티아이 오늘 기관이 무려 이십팔만 주가 들어왔거든요. 물론 사모펀드 십만 주가 있지만, 그리고 나서 장대양봉이 오일선과 이십일을 이격을 벌리면서 지금 돌파를 시켰거든요. 그럼 이런 종목은 이동평균선이 모일 때까지 기다려라. 자, 오늘 이건, 이거는 어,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 자, 이거는 언제 매매 기법이에요? 오늘 아홉 시 십 분 매매 기법입니다. 아홉 시 오 분 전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매수, 만일에 이때 매수를 하기를 내가 겁난다면 십 분을 기다렸다가 양봉 두 개 생기면 바로 매수 들어가고 이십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보유하는 겁니다. 그랬는데 이를 보니까 어, 나는 매도해야 되겠다 하면 매도하시는 거고요. 난 트레이더로서 매도하겠다, 매도하는 거고, 들고 가겠다 그러면 들고 가는 게 되겠습니다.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기관 외국인, 오늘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사십만 육천 주가 들었고요. 기관은 지금 무려 이 주일 동안 지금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바로 차트의 모양은 이 모양입니다. 이제 잘 계속 말씀드립니다. 어디서도 어떤 그 유튜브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꺾어지는, 이렇게 꺾어지는, 이렇게 꺾어지는 겁니다. 오일선이 꺾어 상향하기 직전에 바로 이런 양봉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단봉에서, 단봉에서 매수를 하는데 기관이 들어온다. 그럼 에코프로를 보고 있어야 된다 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입니다. 디엔에프입니다. 기-, 외국인 많이 들어왔고요. 저, 전고점을 돌파하는 오십이 주 신고가가 아직 못 나왔네요. 자, 내일쯤 나올 것 같습니다. 오 분봉을 보겠습니다. 와, 아침부터, 그러니까 오늘은 반도체 중에 몇, 몇몇 종목을 외국인이 찝어가지고 지금 들어왔거든요. 자, 출발하자마자 떠서 출발하는데 여기는 아직 모르겠죠. 여기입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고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매수 지점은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디엔에프는 너무 떴기 때문에 이동평균선 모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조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모일 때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상아프론테크입니다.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상아프론테크는 기관이 이거를 가지고 가겠다고 지금 이십일서부터 이제 지르고 있거든요. 자, 계속 다 올라서 대덕전자입니다. 아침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티비 방송 타면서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외국인은 팔고 있지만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 있거든요. 특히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것도 오늘은 좀 조정 좀 보지 않았을까. 좋네요. 자, 우리가 눌림목에서 살 수 있는 자, 육십 일이 내려오면서 모일 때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대덕전자는 내일, 내일 조정 보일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동진쎄미켐 굉장히 하락을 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안 오르나 보다 그랬더니 오늘 기관이 무려 육십만 주를 샀습니다. 육십만 주. 자, 동진쎄미켐은 결국은 더 가겠다 이런 뜻입니다. 더 가겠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주식은 세 번씩 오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오르거든요. 이 세 번 오르는 것을 아홉 번까지 갈 수 있어요. 아홉 번. 그럼 삼, 구, 이십, 스물일곱 번까지 가는데 물론 이게 스물일곱 번까지 가는 종목은 거의 드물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주봉을 보겠습니다. 와, 만 이천팔백오십 원, 삼만 천 원까지 지금 거의 세 배가 올랐고요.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한 번, 두 번이잖아요. 자, 여기 정확한 답이 나왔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세 번, 이 세 번째 월봉에서 세 번째 양봉 세 개가 나오면 양, 월봉에서 꼭대기 월봉에서 급등하고 있는데 양봉 세 개가 나오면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게 삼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급락을 해버리죠. 다시 한 번, 두 번이거든요. 자, 두 번째가 원래 제일 많이 오르는데 여기서 세 번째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면 다시 조정 보고 더 갈 수 있다는 가능성이 크다.
클지 안 클지는 이 세력의 기관이라는 이 세력이 동진쎄미켐을 어떻게 관리할지 모르지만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럼 오 분봉을 보겠습니다. 잘 만들어 놨죠. 아침에 빠져서 출발했다가 제가 이 패턴도 계속 말씀드리죠. 빠져서 출발하면 쳐다보고 있어라. 계속 보고 있다가 이렇게 이게 지금 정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안 죽는 거예요. 빠지고 있다가 다시 올라붙이는 이 시가, 시가를 돌파하는 이 지점, 이 시가를 돌파하는 바로 이만 구천육백 원을 돌파하면 이 봉이 양봉이 되거든요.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또 매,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했잖아요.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한 번, 두 번 계속 가고 있습니다. 동진쎄미켐도 이제는 눌림목을 줄 때 기관이 육십만 주를 지금 질렀기 때문에 꾸준히 관심 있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엔에프테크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이차전지에 관련된 종목, 반도체 관련된 종목 계속 가고 있거든요. 자, 조정을 못 보고 있고요. 인텍플러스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도 갑니다. 사천 원짜리가 만 육천 원 네 배 올랐어요. 급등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어떻게 가냐고요? 한 번, 두 번, 삼이라는 숫자입니다. 세 번, 한 번, 어, 늑대가 나타났다 빼요. 늑대가 나타났다 빼요. 늑대가 나타났다 빼야 되는데 안 뺍니다. 안 빼고 여기 월봉입니다. 오선에 딱 일봉처럼 붙여놨어요. 그리고 급등하는 겁니다. 이런 차트 삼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네이처스탁 티비에서는 이동평균선과 삼, 그리고 황금 분할인데요. 아직 황금 분할은 말씀 못 드렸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자, 하나, 둘, 셋 하고 빠지지 않으면 바로 갑니다. 그래서 삼입니다. 삼이라는 숫자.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아홉 번 간다 그랬잖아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올랐죠. 이, 이걸 통틀어서 한 번이에요. 통틀어서 한 번. 그럼 이쪽에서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여기서 이거 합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다 갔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한 번, 두 번, 다시 세 번 가는 거예요. 이러고 나서 아홉 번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만일에 이게 정말 좋은 종목이라면 인텍플러스도 관심 있게 계속 보셔야 되는데 워낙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오르는 거를 내가 쫓아갈 수 있을까? 그거는 일봉에서 오늘 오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네요. 자, 조정 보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정을 보고 있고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는 이거 어저께 두 시 십오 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두 시 십오 분, 두 시서부터 세 시 반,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 두 시 십오 분 공략주가 되겠습니다. 자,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자, 이렇게 올랐지만 기관이 또 샀고요. 한미반도체입니다. 기관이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다 가지고 기관은 계속 사고 있는데 외국인이 계속 팔아가지고 지금 주가가 윗꼬리를 굉장히 달았는데요.
피에스케이입니다. 기관 외국인 들어왔고요. 아무튼 반도체 관련주들 지금 이렇게 해서 오십이 주무 신고가가 나왔다는 것 같아요. 자, 다산 네트워크스, 우리나라에서 그 네트워크 장비를 대한 기술은 제일 좋은 그 회사인데요. 기관은 쫙 팔고 있고 외국인은 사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공 저기 자율주행차 중에 와이아이케이 기관 외국인 동시에 들어왔고요. 지금 전고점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것은 조금 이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엔투테크입니다. 빠질 줄 알았는데 오늘 이틀 연속 기관이 들어왔고요. 자율주행차 중에는 와이아이케이, 알엔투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엔지스테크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가 안 좋아가지고 아침에는 굉장히 좋았는데 엔지스테크를 보겠습니다. 자율주행차 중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떠서 끝났기 때문에 제가 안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자율주행차 중에는 엔지스테크, 와이아이케이, 알엔투테크가 되겠습니다. 알엔투테크가 차트가 지금 안 좋아요. 자, 이십일을 지지하는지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IT 관련된 주를 알아보았고요. 이 어저께 제가 지난 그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과 그 종목과 오늘 이렇게 올린 종목들이 조정을 볼 때 매수를 한다. 그 조정은 오 분봉을 보고 매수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 분봉으로 하면 굉장히 마음이 편하단 말이에요. 자, 오늘 아이티를 제외한 특징주는 바로 화학과 철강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지금 이백사십 일을 머리를 박았거든요. 그렇다면 이백사십 일을 더 안 뺄 것 같은데 자동차주에서 봤듯이 이 이백사십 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기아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백사십 일이 그렇게 어려, 어려운 곳이에요. 여기서 지금 첫 번째 돌파 못하고 떨어졌는데 두 번째 또 떨어지고 있어요. 외국인이 사고 있다가 다 팔고 있네 또. 팔십만 주 어저께 팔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백사십 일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이 간격이 넓으면 제 강의를 계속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백이십 일과 이백사십 일의 간격이 넓으면 한 번에 돌파하기 쉽지 않다. 무려 두 번이다. 그래서 항상 제가 삼이라는 숫자로 이백사십 일을 세 번은 try 해야 된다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 번, 두 번, 여기 세 번, 네 번째 돌파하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바로 이 이백사십 일이 가까워졌죠. 이제 이제 이백사십 일 지지하기만 하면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 이백사십 일 지지하는지만 보시기 바랍니다. 롯데케미칼 바닥에서 처음으로 기관 외국인 처음으로 이렇게 들어왔네요. 윗꼬리가 달았어요. 아직 멀었습니다. 현대제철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자, 이백사십 일 멉니다. 자, 오늘 한번 돌파 실패했어요. 이거는 오일봉을, 오일선을 보고 지금 차트가 안 좋죠. 이동평균선 이렇게 모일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조정은 오일, 오일, 오 분봉에 이동평균선이 모일 때 기다렸다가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그때 매수하고 이십 일을 나의 기준점으로 삼든지 아니면 이십 일이 너무 급하다 그러면 오, 오일선을 기준점으로 사, 삼으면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시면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동국제강입니다. 차트가 굉장히 이쁜 차트가 만들어졌고요. 기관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쁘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차트가 이쁜 차트예요. 오선에서 붙어 다니는 차트. 막 이렇게 아까처럼 엠지스테크처럼 이렇게 떠 있는 차트는 굉장히 안 좋은 차트예요. 떠 있으면 불안하지 않나요? 불안한데 동국제강은 이렇게 붙어서 다니죠. 요거 굉장히 좋은 차트. 계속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르다가 한 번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씩 오르는 그런 종목 바로 동국제강입니다. 자, 잘 만들어 놨죠. 여기서 이제 조정 보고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해야 돼요. 바로 육천사백사십 원을 돌파를 할 때 기관이 들어오면 따라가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물론 동국제강은 여기에 굉장한 지금 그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지만 슬슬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세아베스틸입니다. 윗꼬리 달았지만 한번 이백사십 일 실패했고 오늘 처음으로 기관이 들어왔는데요. 세아베스틸입니다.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은 뭐 풍력 때문에 가는 거잖아요. 워낙 바닥에 있었다가 풍력 때문에 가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일선이 꺾어질 때 오일선이 상향하는 순간 이십, 오일과 이십선이 이격이 벌어지면서, 벌어지면서 딱 상향하는 순간 받쳐놓는 이 봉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스카이라이프입니다. 기관이 조금 들어왔는데 이백사십 일 한 번에 못 돌파한다 그랬죠. 한 번, 여기 두 번, 이제 세 번째 돌파하고 머리 박았거든요. 스카이라이프입니다. 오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죠. 이것을 보고 있었다면 거의 보고 있지 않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차트가 조금 떴는데요. 떴는데 조금 기다리셔야 되겠습니다. 하이트진로입니다. 이제 한참 상승했다가 이제 육십 일 지지하고 기관은 계속 파는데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싸움인데요. 여기서 요게 지금 쌍봉이거든요. 쌍봉입니다. 이걸 돌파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돌파하는 시점이 나, 이렇게 선을 긋고요. 돌파하는 시점이 나와야 돼요. 돌파하고 지지해야 됩니다. 코오롱글로벌입니다. 코오롱글로벌 풍력, 풍력 단지 개발에 그 호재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풍력, 풍력 단지를 개발하면 그런 것들을 그, 그 매니지먼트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코오롱글로벌이 그런 일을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뜬금없이 무려 십사 점 육오 퍼센트 올랐고 차트는 좋았죠. 이십 선이 꺾어지죠. 오 선이 꺾어지죠. 꺾어질 때 딱 양봉 두 개 붙여놨죠. 확 꺾어지, 부드럽게 꺾어지잖아요.
롯데관광개발입니다. 롯데관광개발. 뭐 제주도 개발 때문에 상승했다 그러는데요. 기관이 연기금이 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사고 있어요. 뭐가 있길래. 근데 워낙 지금 이제 전고점이죠. 다시 한번 똑같은 패턴 또 나왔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오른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거 N자 패턴이라 그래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올랐죠. 이제 조정입니다. 한 번 올라갔다가 원래 빠져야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근데 안 빠지는 종목이 훨씬 좋은 종목이에요. 이걸 N자 패턴이라, 상방향 N자 패턴. 그러니까 얘는 바로 N자 패턴이 어떻게 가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하락을 안 하고 N자로 가. N자로 가는데 상방향 패턴입니다. 이때에 내가 롯데관광개발을 보고 있다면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선이 꺾어지는 순간 양봉이나 단봉 두 개를 딱 붙여놓고 붙여놓고 꺾어지려고 하고 그 다음날 양봉이 나오면 이거는 그 다음에 급등을 한다. 롯데관광개발입니다. 오늘 특징 종목은 여기까지, 그러니까 IT 관련된 특징주하고 그리고 일반적인 철강과 화학에서 많이 올랐고요. 기타 네 개 종목을 추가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